수민아, 어제 내가 보내준 영상 봤어?
어, 당연히 봤지.
그거 고양이 그거 엄청 귀엽잖아.
맞아, 엄청 귀여워.
야, 너 왜 내 쪽으로 쓰레기 넘겨?
근데 지금 청소 시간이 아니야?
어, 조금 이따 해도 되겠지. 수민아, 어제 내가 보내준 영상 봤어?
응, 봤지. 근데 지금 청소 시간 아니야?
아, 맞다. 우리 청소하고 얘기하자.
알았어.
아, 서영아, 미안해. 나 이제 청소할게.
괜찮아.
아, 이거 왜 안 돼?
아, 나도 잘 안 돼.
나도.
너 몇 년 했어?
아, 이거 역할 누구야? 이거 왜 안 지웠어?
2년 정도? 2년?
안 한 지 오래돼가지고.
난데?
에이, 몰라.
나는. 아, 이거 역할 누구야? 왜 안 지웠어?
어, 난데 내가 다시 할게. 미안해.